기자입니다. 자, 티맵 내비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예, 티맵 모드를 설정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고, 그렇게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써 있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내비가 되나 안 되나 한번 보네요. 이게 경주이토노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경주이토노테 농부의 아들이라고 써 있고요. 그렇게 한번 써 있어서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아직 안 되네요. 그렇게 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 안 돼서 삼성페이로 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 노트5로 이렇게 할 수 있을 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카메라를 찍어서 잘 웃어주세요 하고 사진을 찍은 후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플레이스토어 아직 업데이트 한 줄 알았는데 이제 잘 보이네요, 이제. 그런데 뮤직에서 그거를 누르시면, 뮤직 누르시면 한번 소리 크게 해볼게요. 소리가 나옵니다. 정지하고 그렇게 해서 펜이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김대린이었습니다.